자, 베이비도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많기 때문에 좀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제 베이비도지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제가 영상에서 모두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에요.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내가 코인 관련 궁금하신 내용 있다 그러면 어떤 문자라도 괜찮으니까 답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유자산 궁금하신 분들 아니면은 이제 단타 종목들 궁금하신 분들 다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왜 이렇게 개개인별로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리냐면 5, 6분 이 짧은 영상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참고사항은 될 수 있지만 개개인에 맞춰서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올바른 매매법으로 매매를 잘 가치 투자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도움드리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7번과 함께 남겨주시고 만약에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부탁드립니다. 자, 베이비도지 볼 건데요. 베이비도지 날이 있어요. 6월 1일인데 6월 1일 날 베이비도지 이렇게 하면서 올렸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6월 1일 같은 경우에는 베이비도지의 날이죠. 이게 베이비도지 생일입니다. 탄생일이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올린 건데 이전에는 이런 6월 1일 날 의미심장하게 이렇게 배트맨 모양을 한 도지를 올리거나 이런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이비도지도 바이낸스에 상장하는 게 아닌가라는 기대감에 지금 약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6월 1일 날 당장 상장이 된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PIP 결제 시스템, 우리 바이낸스랑 코인베이스에서 대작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트위터로 소통할 때 우리가 베이비도지를 주고받고 뭐 이렇게 밈코인들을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결제 시스템이에요. 거기 베이비도지가 들어가 있는데 28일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플로키 같은 경우에는 4월 16일, 그리고 누가 봐도 페페 5월 4일 PIP 결제 시스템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갑작스럽게 상장이 된 거기 때문에 5월 6일날 상장을 시켰어요. 플로키도 그렇고요. 그러면은 원래 순서대로라면 플로키 다음에 베이비도지였었어야 되는데 페페가 갑자기 인기가 많으니까 바이낸스 측에서 나도 한번 페페 수급 노려봐야겠다라고 해서 먼저 상장을 시키느라 누가 봐도 갑자기 급작스럽게 PIP 결제 시스템에 먼저 들어간 게 보이죠? 그리고 나서 베이비도지는 4월 29일이기 때문에 6월 1일 날 상장이 돼도 이상하지 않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실 그렇죠. 플로키 같은 경우에 시총이 더 낮고 인지도 면에서도 베이비도지보다 낮는데 먼저 상장된 것조차도 좀 이상한데 베이비도지는 왜 안 되지 안 되지? 라는 기대 심리를 자꾸 불어넣고 있어요. 그럼 지금 어떻게 장 대응을 하셔야 되냐? 사실 오랜 기간 이렇게 횡보를 하다 보니까 이 박스 상단에서 횡보를 하다 보니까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우리가 단타를 하거나 이럴 때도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섹터별로 이제 순환매 장세가 형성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밈코인 이거 주목을 해야 되고요. 페페 다음 뭐가 있었죠? 레이디스. 이제 6월 1일이 되면은 베이비도지. 지금 도지를 제가 베이비도지를 왜 계속 말씀드리냐면 6월 1일날 뭐가 있는 것처럼 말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안에 6월 1일까지는 이목이 집중되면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탈중앙화는 어떤 게 있죠? 카바, 웨이브, 페이먼트는 메타의 솔라는 아직 재료가 남아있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 트론 대표적으로 네오, 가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6월, 5월 순환매 장세에서는 이 섹터들을 주목해서 대장주를 찾아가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거고, 그 순환이 돌 때도 그 안에서 순환매 도는 거를 찾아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무료 소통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워가시라고 시향 말씀드리면서요. 매일매일 누군가 5%, 6% 이렇게 5%씩 조금 조금씩 단타로 수익 보고 있으시고요. 또 그때 카바라고 해서 같은 맥락으로 좀 말씀드리냐면 탈중앙화 섹터의 대장주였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카바를 드렸고 1345원에 진입을 하셔라 라고 했는데 구독자 여러분은 소통방에서 100%가량 수익을 보셨어야 됐지만 제가 좀 안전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어깨에 털고 나와서 70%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도 이런 단타 순환매장에서 제대로 단타 좀 수익 좀 보고 싶다, 먼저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위에 번호로 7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소통방 넣어드리고, 제 정보로 도움 되셨다 그러면 다시 돌아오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세요. 베이비도지 이야기 다시 해보면은 이번에 상장된 밈코인 중에 대세 중에 대세였던 게 페페 말고 이 레이디스라고 있었습니다. 이 레이디스 상장되자마자 당일날 500% 이게 일론의 트위터에 올린 이유도 있었죠. 그 이후로 계속 상승 추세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사실 저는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타로 노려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재미로 좀 노려보셔라. 근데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죠. 하이퍼 디플레이션 코인이라고 해서 내가 쓰면 쓸수록 소각이 되면서 시장에서 가치는 상승하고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로 가져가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베이비도지가 지금 저점권에 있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하방으로 압력을 받는다 그러면 앞에 물려있는 물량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요. 하방으로 압력을 받는다 그러면 1500 라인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당분간은 6월 1일까지 베이비 도지의 날이 올 때까지 이렇게 하방 압력은 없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저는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타로 6월 1일까지 좀 노려보시고 나중에 요 저점까지 내려갈 수 있으니 요 저점권에서 조금씩 모아가신다 그러면 하이퍼 디플레이션 코인이라고 해서 분명히 소장 가치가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은 6월 1일 날까지 장상황 보면서 실시간 대응을 좀 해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나도 이런 베이비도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안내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장상황 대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도지뿐만 아니라 단타로 실시간으로 내용 나오는 것들 다 도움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들어오시면 현재 제가 관심 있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나갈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5%, 6%, 5% 이렇게 수익 나고 있습니다. 4월달 같은 경우에는 장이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단타로 들여서 손절 다 포함해서 35%의 수익률을 가져가셨고, 업비트에서 뭐 1,000만 원만 갖고 하셨다고 해도 35%면 380만 원가량 가져가셨을 수 있는 수익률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가 단 한 가지예요. 제가 문자 띡 보내주고 관리를 안 해드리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손해보시는 경우도 생기시고요. 뭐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기 때문에 제가 책임감 때문에 구독자님 위해서 이렇게 무료 소통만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거 알아주시고 이런 말 주시면 감사하더라고요. 혼자 하다가 많이 잃었는데 여기 와서 습관도 고치고 차곡차곡 수익 쌓고 있어서 안전한 게 좋습니다. 이런 말들도 남겨주시는데 진짜 진짜 감사하고요. 만약에 제가 드리는 정보로 도움 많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시고요. 베이비도지랑 실시간으로 우리가 단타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 다 무료 소통방에서 도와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